사실 뭐 그 나이가 들어가고 뭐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어 가장 중-, 인생에 중요한 것은 어느 정도 안정적인 어떤 경제적 그, 그 여유라고 할까요? 그 부분이 경제적인 그 어떤 안정성을 확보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인생 전반기에서 후반기로 넘어가는 입장에서는 과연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. 기존에 뭐 이렇게 시스템으로 잘 돼 있으면 좋겠죠. 뭐 국민연금이라든가 주택연금이 이렇게 돼 있으면 좋겠고, 그것도 부족하다면 플러스해서 자기가 그 여러 가지 그 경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한데, 그러나 가성비가 좋아야 되겠죠. 그런 차원에서 뭐 어떻게 보면 유튜브가 가장 아, 좋을 수가 있죠. 어, 그러, 그러기 위해서는 유튜브 활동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리고 그럼 과연 돈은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필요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, 돈은 뭐 버지니아 울프가 얘기한 것처럼 뭐 여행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만큼의 돈이면 좋겠다고 얘기했는데 그 말은 공감합니다. 일단은 뭐 먹고 사는 거 해결이 돼야 되겠, 되겠습니다. 국민연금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뭐 기본적인 생활이 할 수 있고, 또 기초연금도 있고, 어, 그 다음에 플러스 자기가 집을 가지고 있으면 집에 대한 주택연금이라든지, 뭐 농업을 하면 농업, 어, 연금이라든지 뭐 그런 형태로 해서 자기 어떤 기본적인 연금을 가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로 보여집니다. 자산을 가, 가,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결국은 뭐 상속을 해야 그런 거에도 운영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산을 연금으로 바꾸어서 그 연금을 통해서 매일 일정한 자, 그 수익이 어느 정도 보장된다면, 그래서 부족한 연금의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뭐 어떤 형태든 보험을 통해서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자기 쓰는 규모를 그 연금이나 이런 한도에 결정되기 때문에 적절한 소비 형태를 가질 수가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이겠죠. 그래서 자기 뭐 연금 계획 플랜을 쌓는 것이 중요하고, 그 다음에 그런 과정에서 어 뭐 자기만의 어떤 그 여유를 가질 수 있는 뭐 여행이라든지 이렇게 할 수 있다면 더 뭐 금상첨화겠죠. 그래서 적절한 자금 스케, 자금에 대한 어떤 연금 대책을 현재 자산을 연금으로 전환시킨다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.